비겼는데 이 난리인데, 만약에 이겼으면 저는 오늘 푸명으로 돌아가지 못할 뻔했어요. 그러니까 비긴 게 이게 이긴 거나 마찬가지죠. 어, 적지에서 두 골이나 넣고 이 대 이로 비겼으니까 뭐 일 대 일로 비겨도 우승 아닙니까?
이상한데? 자기네 식당에 보장이 어디 있는지 모르고.
저 몰라요. 이렇게 완전히 맑은 정신이 별로 없어요.
몇 년도에 들어오셨어요?
난 한 이십, 올해 정확히 이십일 년 팔 개월 됐어요.
오래되셨네.
선우 형도 진짜 오래됐네.
지금 요 또 아버님은 지금 현재 교민 중에 제일 연장자.
아, 이게 일 세대시구나, 들어오신 게.
예. 예, 예.
아흔셋.
육사 출신이시고.
아,
근데
어렸을 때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어.
시월 이십오일 날
정확하게 팩트를 짚으시네.
네.
뇌경색이 되셔서 한국에 가셨는데 두 달 안 돼가지고 퇴원하고 오셨어요. 뇌경색 수술하고.
어, 건강하시네.
아니, 수술을 안 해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흔 살 넘은 분은 수술을 해본 적도 없대요, 자기가.
전두환보다 선배님이시네.
선배.
어.
이거 어떻게 아흔 넘으신 분이 한 사십오 일 만에 퇴원하고 오셨어요.
김종필.
근데 그 연세대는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안 하시는데
아이, 그럼.
김종필보다 위라고. 우리 전복 공부 잘하고.
아주 좋은 물들이라고 저희가 평가합니다.
아이고, 아니요, 집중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십삼 세 애들이.
예, 예, 맞습니다.
말은 모르는데 알지, 지들이 느낌상.
우리도 그 축구협회에서 골든 에이지라고 그래서 어, 협회에서 그렇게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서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어, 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 때 프랑스 애들이 축구 선수들을 어떻게 집중했냐면 앙리하고 어, 트레제게, 그, 저 투 스트라이커 같은 애들이 프랑스의 체육학교에서 육상 선수를 뽑아서 축구시킨 거예요.
예. 예.
이십 년 플랜으로. 그러니까 우리도 예, 골든 플랜 해서 축구협회에서 어, 어린애들을 유학 보내고 축구협회 비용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이천 년 월드컵 때 일부 이제 메뉴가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묻혀버렸구나. 음.
완전 조기 축구 대회가 우리는 어디로 가냐면 단골로 한양대로 가요.
참가를 안 하는 거죠, 이제.
우리 예.
이쪽에, 이쪽에.
상민이 와.
자, 저, 저도 하나 찍고.
어, 나, 내가 또 찍어줄게.
사장님 카메라. 두 분이 찍어 먼저.
아니요, 여기 찍어주면 다 와요.
예, 예. 아니, 음식이 너무 맛있어.
하나, 둘, 셋. 힘이야.
왜?
자,
왜?
네.
자,
사장님 가운데.
저 너무 영광입니다.
아이, 별
<laughs>
하나, 둘, 셋.
말씀.
예.
예.
네.
체육회 부회장님 오시죠.
형님, 오시죠.
이제 신문선 씨 얘기에 의하면은, 어, 한국에서 한 그 이 베트남 스즈키컵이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한국에서도 이 우리 박항서 감독과 베트남 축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여러분들 그 또 최고 빠른 시간에, 어, 이 동영상 올리기 위해서, 어, 푸미홍이나 이런 여러 군데 이제 베트남 사람들 모여서 응원하는 데 가서 찍어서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여기 시간 다섯 시 지금 현재 이십 분입니다. 뭐 오늘 그 아침 점심 때 그 이제 우리나라 축구해설가 신문선 씨하고, 어, 베트남 축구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이제 촬영하기 전에, 에, 우승을 기도하면서, 어, 여러 가지 어떤 유튜브에 그 신문선 씨가 사실 박항서 감독 때문에 온 건 아니고, 에, 오늘 그 내일 연예인 축구단하고 베트남 연예인 축구단하고 축구가 있어가지고, 어, 축구협회 홍성표 그리고 어, 대한체육회 호치민 회장 손인선 씨가 저를 초청해서 그래서 저는 나오지 않고 찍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축구를 하기 전에 시간 조금 남아서 이 동영상 찍어가지고 어, 어쨌든 뭐 우리 그 축구 전문가 해설가 신문선 씨도 어, 베트남 축구와 박항서 씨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했고, 또 오늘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박항서 씨가 어, 동기라고 하네요. 같은 동기다. 아, 나는 오늘 몰랐습니다. 그래서 신문선 씨하고 조금 얘기 나눴고 어, 오늘 축구 기도하면서 이 동영상 한번 살짝 올려볼까 합니다. 어, 시내 나갔다는 뭐 거의 뭐 이 새벽이나 돼야 동영상 올릴 것 같아서 되도록이면 품용해서 찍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예, 하여튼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